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네, <laughs> 백화죠. 네, 백화 현상이 심하고요. 지금 차량은 포르테 모델이고 순정 내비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 네, 요거 화면, 라디오 화면도 그렇고 내비도 엉망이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네, 카메라가 AUX 연결을 해야 되는데, 네, 카메라까지 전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상태가 좀 매우 안 좋아서 저희가 네, 싹 수리를 하려고 하고요. 그 뒤쪽에 있는 보드 뒤에 있는 부품이랑 메인 보드까지 수리를 해서 좀 차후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 안 쓰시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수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약 500m 앞 신호위반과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수리 시간은 보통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됩니다. 자, 수리가 잘 끝났습니다. 이렇게 좀 진한 자주색, 거의 검정색에 가까운 느낌으로 화면이 나오고요. 네, 깔끔하죠. 그 다음에 내비 현위치도, 자, 네, 색상이라든지 모든 기능들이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굉장히 좋아졌어요. 어떤 분들은 모니터 바꿨냐 이런 얘기 하실 정도로 화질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요거는 이제 원래 후방 카메라가 있던 모델은 아닌데 거기다 AUX로 영상 전환시켜서 후방 카메라 설치한 차량이거든요. 자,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죠. 네, 깨끗해요. 정말로 새 모니터처럼 바뀝니다. 이 차량은 이제 완전히 하얗게 나오는 백화 현상까지 조금 있어서 같이 수리를 전부 다 진행했고요. 보드까지요. 네, 이렇게 해놓으면 정말 모니터는 더 이상 신경 쓰실 필요가 없죠. 네, 이제 편안하게 모니터 쪽은 신경 안 쓰시고 차량 운행하시면 되고요. 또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면 또 램 부품들 수명이 다 돼서 나갈 수 있겠지만 그때 가서 또 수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백화현상, 전체적으로 화면이 뿌얘지는 증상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다 고쳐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포르테 모니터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